어느 날 랍비가 방에 들어섰을 때 그의 제자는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다. 그 방의 한쪽 구석에는 요람이 있었는데 그 요람 안에서 갓난아이가 울고 있었다. 랍비가 물었다. 너는 저 아이의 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느냐? 제자가 대답했다. 선생님, 저는 지금 하느님께 기도하는 중입니다. 그러자 랍비가 말했다. 참으로 하느님께 몰두하고 있는 사람은 벽에 붙어 있는 한 마리 파리에게도 관심을 기울이게 된다.